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은 그 단풍 감상을 같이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좀 이르기는 한데 지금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다 보니까 올해는 단풍이 좀 일찍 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단풍나무 종류로 화살나무 독립수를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며칠 전부터 이렇게 붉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인데요. 24절기 중에 처서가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15번째인 그 백로가, 9월 8일이 백로네요. 이슬이 내린다는 백로인데요. 왠지 올해는 좀 많이 빨리 단풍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단풍나무가 이제 물들기 시작을 했는데, 같이 한번 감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녀석이 그 화살나무인데요. 독립수로 키우고 있는 화살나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풍이 제법 벌써 들었죠. 지금 태풍 영향권에 들어서 우리 강원도 횡성지방도 오늘 아침부터 이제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을 했어요. 좀 워낙 강한 태풍이라 좀 여러 가지 준비는 하고 있는데 다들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단풍들이 지금 이렇게 붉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 화살나무는 단풍나무 세계 3대 수종 중에 하나로 들어갈 정도로 아주 화려하고 예쁜데요. 지금 이제 시작을 해서 며칠 전부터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얘네들이 단풍이 완전히 물들면 정말 불난 것처럼 정말 화사합니다. 그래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이들 들어오셔서 사진도 찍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한번 감상을 해 보십시오. 참 예쁘죠? 이렇게 붉게 아주 붉게 물들었죠. 이렇게 아주 빨갛게 이런 식으로 그 단풍이 듭니다. 화살나무는 좀 다른 나무에 비해서 좀 빨리 오기는 하는데 올해는 그 유난히 좀 일찍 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자, 이렇게 단풍들이 화려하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잎 사이에 열매가 맺혀 있죠. 화살나무 포인트가, 단풍 포인트가 요게 이제 단풍이 지고 나면 얘네들이 빨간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겨우내 빨간 열매를 보게 되고요.
봄까지, 봄 이제 늦은 봄에 새들이 좀 많이 따먹기는 하는데요. 겨울 내내 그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눈 속에 덮인 빨간 열매를 보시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독립수로 키웠기 때문에 이 화살나무는 원래 군식용이죠. 군식용인데 이렇게 한 15점에서 20점 사이로 독립수로 이렇게 키웠습니다. 화살나무 단풍이 이렇게 들기 시작을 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한두 그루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죠. 비 오는 아침이라 그런지 유난히 더 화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10월달 단풍처럼 화사하진 않지만 그런대로 봐줄만 하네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단풍이 아주 화려하게 물들기 시작했죠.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그 일반 화살이고요. 일반적인 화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화살은 좀 남성적이고 역동적입니다. 화살 깃이 나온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나무는 색이 지금 좀 전에 보신 것보다 훨씬 빨간색이죠. 얘가 단풍이 더 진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얘는 콤팩트 화살인데요. 이름처럼 화살 깃이 없고 밋밋하고 촘촘하게 가지 배열이 아주 촘촘하게 됩니다. 그래서 콤팩트 화살이라고 명칭이 붙은 것 같고요. 이렇게 독립수로 키운 것이죠. 이 녀석은 이제 일반 화살이고요. 색이 약간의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얘는 지금 점수가 약 한 20점 되는 아이인데요.
지금 제가 요 화살나무를 키운 지가 21년 차인데요. 올해 21년째인데 나이에 비해서 점수가 그렇게 굵지는 않습니다. 워낙 더디게 크는 나무라 지금 15점에서 20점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화살나무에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독립수는 부가가치가 상당히 높은 나무이죠. 그래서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좀 차별화 내지는 특화를 시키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 독립수를 목표로 해서 키웠기 때문에 수형도 지금 수고가 2.5에 2m에서 2m 50 사이인데요. 수관폭이 보통 한 2.5에서 3m 사이가 되죠. 그래서 아주 우산형으로 키웠기 때문에 정원수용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쾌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